가장 아름다운 여신 아프로디테의 탄생을 둘러싸고는 두 가지 다른 이야기가 전해온다. 호머는 아프로디테가 제우스와 바다의 정령인 디오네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전하고 있다. 하지만 헤시오도스가 전하는 이야기는 그와는 다르다. 우라노스가 괴물 자식들을 가이아의 뱃속에 있는 타르타로스에 가둠으로써 고통을 받게 된 가이아는 아들 크로노스를 시켜 우라노스의 성기를 자르게 했다. 크로노스는 낫으로 자른 아버지 우라노스의 성기를 바다에 던져버렸는데 그 우라노스의 사랑의 뿌리가 바다를 떠돌며 거품을 일으키다 마침내 아름다움의 화신인 아프로디테를 빚어냈다는 것이다. 거품 속에서 완전히 성숙한 여인의 모습으로 탄생한 아프로디테는 조개 껍질에 몸을 실은 채 바람의 신 제피로스가 미는 대로 흐르다 마침내 키프로스 섬에 도착했다. 그윽한 향기와 함께 장미꽃이 휘날리는 가운데 여신이 도착하자 계절의 여신인 호라의 세 자매가 여신을 맞이했다. 그들은 아테나 여신이 짠 옷으로 아프로디테의 발가벗은 몸을 가리고 머리에는 관을 씌워 올림포스의 신들 앞으로 안내했다. 제우스는 그 자리에서 세상의 가장 아름다움과 사랑을 거두어 다스림으로써 인간과 무짐승들이 널리 번성하도록 하라는 직분을 주면서 아프로디테를 주신의 대열에 넣어주었다. 포세이돈과 아폴론을 비롯하여 그 자리에 모여있던 남신들은 모두 그녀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짝이 되기를 원하였다. 하지만 기이하게도 아프로디테는 그 많은 남신들을 놔두고 하필 신들 가운데서 가장 못생겼을 뿐만 아니라 절름발이이기도 한 대장장의 신 헤파이스토스를 남편으로 선택했다. 가장 아름다운 여신 아프로디테와 가장 못생긴 남신 헤파이스토스의 결합을 두고 후세의 식자들은 그 상징하는 바를 아름다움과 숙련된 기능이 결합함으로써 예술이 탄생한 것이라고 그럴듯하게 풀이하였지만 정작 둘 사이에는 자식이 없었다. 아름답기는 하였으되 아프로디테는 참으로 정숙치 못한 아내였다. 헤파이스토스를 놔두고 다른 남신들과 수시로 밀회를 즐겼던 것이다. 그 가운데서 가장 유명했던 스캔들은 전쟁의 신 아레스와의 불륜이었다.
누군가의 귀띔으로 둘 사이를 눈치챈 헤파이스토스는 어느 날 짐짓 나들이를 가는 척 집을 나섰다. 아프로디테는 얼른 정부인 아레스를 집으로 불러들였다. 둘이서 한창 사랑을 나누는 중에 헤파이스토스가 들이닥쳤다. 놀란 두 신은 황급히 몸을 일으켰으나 어찌된 일인지 꼼짝도 할 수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헤파이스토스가 청동을 거미줄보다 더 가늘게 늘여짠 그물을 침대 위에 던져놓고 갔던 것이다. 헤파이스토스의 그물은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강철보다 단단한 것이었다. 아프로디테와 아레스가 그물에 묶이어 어쩔 줄 몰라 하는 사이에 헤파이스토스의 전가를 받은 여러 신들이 그 불륜의 현장으로 모여들었다. 제우스, 아폴론, 헤르메스, 포세이돈은 물론이고 몇몇 여신들까지 민망한 얼굴로 낯뜨거운 모습을 지켜보았다. 톡톡히 망신을 당한 두 신은 포세이돈이 헤파이스토스를 달랜 덕분에 겨우 그물에서 풀려날 수 있었다. 아프로디테는 아레스와의 사이에서 딸 하르모니아와 두 아들 데이모스, 포포스를 낳았다. 두 신의 결합은 인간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두 종류의 열정, 즉 사랑과 전쟁의 결합을 상징하는데 그 둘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룰 때 탄생하는 것이 조화라고 한다. 하지만 헤파이스토스의 그런 창피주기는 아무 소용이 없었다. 아프로디테는 아레스에 이어 헤르메스와도 관계를 가져 그 사이에서도 자식을 둘 낳았다. 하나는 헤르마프로디토스였고 다른 하나는 에로스였는데 헤르마프로디토스는 아들도 아니고 딸도 아닌 자웅동체로 전해진다. 아프로디테는 지체가 다른 인간과 사랑을 나누는 일도 그리 주저하지 않았다. 인간으로서 아프로디테의 연인이 되었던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아도니스였다. 아도니스는 잘생긴 젊은 사냥꾼이었다. 얼마나 이 청년을 끔찍히 사랑했던지 여느 때 같으면 나무 그늘에 누워 자신의 아름다움을 가꾸기에 여념이 없던 아프로디테가 아도니스와 같이 숲을 헤매고 산을 넘느라 세월 가는 줄을 몰랐다. 아프로디테는 어린 연인과 함께 사슴이나 토끼를 쫓아다니면서 늘 당부를 하곤 했다. 위험한 짐승은 감히 쫓으려고 하지 말아라. 나를 매혹시킨 그대의 젊음과 아름다움이 사자나 멧돼지에게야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저 무서운 발톱과 엄청난 힘을 항상 경계하라. 그대의 몸을 위험하게 하는 일은 곧 나의 행복을 위태롭게 하는 일이니.
그런 어느 날 아프로디테는 키프로스 섬에 볼일이 있어 예의 그 당부를 남기고 잠시 여인의 곁을 떠났다. 혼자 사냥감을 찾아 숲속을 헤매던 아도니스의 눈에 마침 멧돼지 한 마리가 스쳐 지나갔다. 아프로디테의 당부를 유념하기에 너무 젊었던 탓에 아도니스는 멧돼지를 향해 창을 던지고 말았다. 어찌된 일인지 창은 빗나갔고 성난 멧돼지는 무서운 기세로 아도니스를 덮쳤다. 멧돼지는 사실은 변신한 아레스였다. 아프로디테가 아도니스를 지나치게 총애하는 것을 못마땅해 여겨 심술을 부린 것이었다. 키프로스 섬으로 가던 도중에 연인의 신음소리를 들은 아프로디테는 황급히 몸을 돌렸다. 하지만 아프로디테가 피투성이가 된 아도니스의 몸을 안았을 땐 이미 숨이 끊어진 뒤였다. 아프로디테는 연인의 싸늘한 몸을 부둥켜 안고 슬피 울며 부르짖었다. 그래, 운명의 신들이여, 그대들이 승리했다. 그러나 나는 완전한 승리는 주지 않으련다. 내가 이렇게 슬퍼한 표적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나의 아도니스여, 그대의 죽음과 내 탄식을 해마다 새로워지게 하리라. 그대가 흘린 피를 꽃으로 피어나게 하리라. 이로써 내 마음이 위안을 얻는 데서 누가 나를 시기할 수 있을 것인가. 아프로디테는 말을 끝마치면서 아도니스가 흘린 피 위에다 신주를 뿌렸다. 피와 신주가 섞인 자리에서는 거품이 일더니 마침내 붉은 꽃이 피어났다. 하지만 또 누가 시기를 한 것인지 그 꽃은 수명이 길지 못했다. 바람이 스쳐 지나가며 꽃잎을 열어주었는가 하면 다시 또 바람이 불면서 꽃잎을 흩날려버렸다. 꽃의 이름은 그래서 바람꽃 아네모네였다. 아도니스만큼 비극적이지는 않았으나 목동 안키세스 또한 아프로디테와 사랑을 나누다가 불행한 일을 당한 인간이었다. 호머가 전하는 바에 따르면 안키세스는 신과 같은 몸매를 가진 인간이었다. 산 비탈에서 황소를 몰고 가던 안키세스를 본 순간 아프로디테는 한눈에 반해버렸다. 그래서 프리기아의 공주로 변장해 안키세스를 유혹하여 함께 잠자리에 들었다. 안키세스가 연락을 누린 뒤에 홍건한 잠에서 깨어나자 아프로디테는 본모습을 드러내고는 일렀다. 나와 사랑을 나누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입 밖에 내서는 안 된다. 그리하면 제우스 대신에 진노를 피할 수 없으리라. 안키세스는 한동안은 그 엄청난 비밀을 혼자서 잘 삭였으나 어느 날 친구들과 술을 마시다가 기어이 입을 열고 말았다. 안키세스 이야기가 채 끝나기도 전에 머리 위로 제우스의 벼락이 떨어졌다. 여신의 행실이 인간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은 제우스로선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신성 모독이었던 것이다.
다행히 아프로디테가 보호를 해주어서 목숨은 건졌으나 안키세스는 불구의 몸이 되고 말았다. 아프로디테는 그 뒤 안키세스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바로 로마 전설적인 건국시조인 아이네이아스라고 한다. 아프로디테의 사랑의 이력은 여신의 몸가짐으로서는 지나치게 문란하다는 느낌을 준다. 하지만 아프로디테는 사랑을 주제로 하는 신이었고 그것은 즉 성욕, 관능, 생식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었으므로 그리 나무랄 일은 아니었다. 아프로디테의 이력은 사랑이 반드시 의롭지만은 않다는 인간사에 피할 수 없는 진실을 드러내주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렇다고 아프로디테가 늘 쾌락을 즐기는 데만 빠져 있었던 건 아니었다. 사랑을 통한 새로운 창조의 전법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일도 많이 하였다. 지순한 피그말리온을 위해 상아처녀에게 생명을 불어넣어준 일, 남자들에게 도무지 관심이 없는 처녀 아탈란트를 사랑한 히포메네스를 도와 두 사람을 맺어준 일 따위가 그러하다. 플라톤은 대화편 가운데 하나인 향연에서 파우사니아스의 입을 빌려 아프로디테가 지닌 상반된 두 가지 속성을 지적하였다. 우라노스의 뿌리로부터 어머니 없이 태어난 신화에 근거한 아프로디테 우라니아, 즉 천상의 아프로디테와 제우스와 디오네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신화에 근거한 아프로디테 판데노스, 즉 지상의 아프로디테가 그것이다. 지상의 아프로디테는 생식과 종족 보존을 관장하며 쾌락과 연락을 추구하는 관능적인 속성을 말하며, 천상의 아프로디테는 정신을 높은 경지로 고양시키고 창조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고매한 사랑의 속성을 일컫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아프로디테는 12주신 가운데서도 아폴론이나 아테나와 함께 사람들에게 특별히 섬김을 받은 신들 축에 들었다. 크니도스, 파포스, 아마토스를 비롯한 여러 도시에 신전이 있었고 신전이 있는 도시에선 여신을 기리는 성대한 축제가 벌어지곤 했다. 제우스의 벼락처럼 요란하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을 기꺼이 머리 숙이게 한 아프로디테의 권능, 그것은 다름 아닌 아름다움이었다. 아름다운 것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눈으로 덮인 새벽 들판, 그 위에 찍힌 작은 발자국, 하늘을 나는 작은 새 한 마리, 맹수의 포효, 아기의 웃음, 마하트마 간디, 베토벤의 올광 소나타, 춤추는 채승이. 아름다운 것들 앞에서 우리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얼어붙기도 하고 침묵하기도 한다.
우리들의 마음이 어딘가에서 어디로 움직이는 걸 느끼며 낮은 데서 높은 데로 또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좁은 데서 넓은 데로, 누추한 곳에서 정결한 데로, 시끄러운 데서 조용한 데로, 약한 데서 강한 데로, 날카로운 데서 부드러운 데로, 나에게서 남에게로, 지상에서 천상으로. 아름다움은 무엇일까? 어디서 오는 걸까? 푸른 나무 출간 그리스 로마 신화였습니다.